네, 안녕하세요. 호평동에서 부동산 중개업무를 선두주자하고 있는 피터팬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현장은 호평동 오네뜨 센트럴이라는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아쉽게도 최근에 30평형이 5억 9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거래가 된 집을 이쪽으로 촬영을 하러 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호평동 오네뜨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616세대 2019년도 7월달에 입주를 시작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평형대로는 24평과 30평 두 가지 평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여기 호평동 사시는 분이나 뭐 남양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웬만한 호평동 오네뜨 센트럴이나 뭐 호평동 KCC센 다 이제 입지가 많이 좋은 만큼 입지와 교통편과 중심 상업지구 쪽을 이제 충분하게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입지가 너무 좋은 아파트인 걸로 다들 아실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신축 아파트뿐만 아니라 호평동이나 평내동 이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이 매매 가격 자체가 조금 더 올랐고 앞으로도 조금 더 아니면 다소 높게 상승할 여지가 있는 그런 동네이다 보니까 유튜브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그래도 제 채널을 이렇게 관심 깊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여기 호평동이나 평내동에 대한 지역을 조금 더 세밀하게 분석을 조금 더 해봐도 나쁘지 않은 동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최근에 오네뜨 센트럴 5억 9천에 이제 거래가 됐죠. 지금 나와 있는 오네뜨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동마다 아니면 층마다 아니면 내부적인 인테리어 구조에 따라 조금 가격대는 상이할 수는 있겠지만은 최하 5억 4천부터 상위점 6억 2천까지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신축 아파트뿐만 아니라 구축 아파트는 왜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호평동뿐만 아니라 평내동도 전반적으로 이제 매매 가격 상승률이 다른 전년도에 비해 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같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오네뜨 센트럴 지금 신축한 지 얼마 안 된 신축 아파트, 제가 30평대 지금 보시는 영상은 거래가 되었지만 30평대 구조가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평동 평내호평역 오네뜨 센트럴 30평 세대수는 총 616세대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격 5억 9천에 지금 거래가 되었고요. 오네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중문을 따로 설치한 세대와 설치를 안 한 세대가 있는데, 여기 집 같은 경우에는 중문을 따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런 중문을 이렇게 설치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음면이나 이런 난방면에서도 좀 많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더 키포인트로 하나 보자면 좀 인테리어 부분에도 굉장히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발장 아래쪽에 이렇게 간접 무드 등을 또 따로 이제 시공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집 내부 자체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요. 중문을 열고 바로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이제 우측에는 화장실이 또 위치해 있고요. 이 바닥 타일을 조금 더 고급적인 이런 마감재를 좀 사용하다 보니까 미끄러움 방지에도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때가 잘 안 타는 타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화장실 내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접 조명 등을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하다 보니까 되게 무슨 호텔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화장실을 나오시면은 이렇게 좌측에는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작은 방 여기 바로 앞에는 이렇게 장식장과 조그만 수납 공간이 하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분양 당시 기본적으로 적용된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동이 정말 로얄동이다 보니까 조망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앞에 바로 KCC 세이찬 아파트와 쌍용 아파트가 같이 보이네요. 그만큼 호평동 주민뿐만 아니라 여기 호평 남양주 쪽을 관심 있게 보신 분이라면 그만큼 입지가 아주 좋다라는 거를 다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샤시도 물론 KCC 시스템 창호로 이중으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을 나와서 화장실을 지나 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거실과 오른쪽에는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을 먼저 보시기 전에 이쪽에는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구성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작은 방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네뜨 같은 경우에도 30평, 특히 30평뿐만 아니라 24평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빌트인으로 창고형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큰 수납 공간과 이쪽에도 각 내벽에 공간 활용 파티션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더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냉장고가 들어가는 이런 파티션 공간과 오른쪽에는 주방 싱크대 공간, 디귿자 싱크대 공간 구조로 빠져 있다 보니까 동선을 낭비할 필요 없이 이쪽 디귿자 존에서 모든 게 동선 낭비 없이 다 해결이 가능할 것 같고요. 좌측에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 공간과 바로 앞에도 이제 세탁기를 놓을 수가 있고, 이쪽 선반 위로 건조기를 설치를 하는 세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정말 좁은 공간이 아니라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싱크대 공간을 나와서 이 바로 앞쪽에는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통창이 모든 조망권을 광시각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집도 굉장히 넓어 보이고 집 구조도 구조지만은 이렇게 입지가 가까운 아파트, KCC 세이찬 아파트 신축 아파트와 오네뜨 센트럴 아파트, 정말 큰 장점이 많은 아파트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오른쪽 1시 방향 쪽 보시면은 느를공원 부지가 조성이 되고 추후에 이제 공원을 착공한다고 하네요. 얼른 공원이 들어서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산책 공간과 공원 기반시설이 얼른 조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거실 공간과 이제 바로 앞쪽에 이제 주방 공간을 지나서 이 앞쪽에도 안방을 들어가기 전에 또 자그마한 장식장이 하나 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을 미리 다 짜놨습니다. 이렇게 작은 공간처럼 보이지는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집이 넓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고, 그래도 살면서 그래도 베란다 공간 하나 정도 필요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안방 베란다 쪽에는 이렇게 위쪽으로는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건조대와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대피 공간이 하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대피 공간은 이제 화재 위험이 있을 시 방화문 파티션으로 되어 있는 이 대피 공간으로 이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베란다 공간을 나와 바로 앞쪽에도 좌측에는 드레스룸과 우측에는 이제 부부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 화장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간접 조명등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럭셔리한 그런 화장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감재 자체도 되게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이제 부착을 해서 화장실을 인테리어를 좀 꾸며서 그런지 정말 화장실 자체도 되게 럭셔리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 사이에는 또 이렇게 큰 창고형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 겸 드레스룸 공간이 하나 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고 깊숙이 있다 보니까 정말 이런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은 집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더 쾌적하고 안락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깊은 공간 안쪽에 또 이렇게 작은 외창이 있다 보니까 다른 물건들을 보관할 때도 별로 누수 곰팡이가 없을 정도로 환기도 정말 잘 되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런 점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로 앞에 이제 드레스룸 쪽도 이렇게 간접 조명 등을 하나 시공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드레스룸 이미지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는 그래도 집마다 이렇게 간접 조명 등 하나 정도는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안방에도 물론 시스템 에어컨이 또 옵션으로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